천구백칠십 년 미국에서 발표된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은 갈매기들이 등장하는 우화 형식의 신비로운 소설로, 리처드 바크가 천구백칠십 년 밤 바닷가를 산책하던 중 이상한 소리를 듣고 강한 영감을 받아 집필했다고 한다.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은 이렇게 시작된다. 아침이었다. 아침이 되자 앞바다에선 한 척의 어선이 바다에 미끼를 뿌리기 시작한다. 그러자 수많은 갈매기 떼가 이리저리 날며 서로 다투어 먹이 조각을 쪼아 먹는다. 조나단 리빙스턴은 좀 삐딱한 갈매기다. 대부분의 갈매기는 해가 뜨면 고기잡이 배에 몰려가 그 주변에서 물고기를 먹으려 아우성을 쳤지만 조나단은 바닷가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하늘을 나는 연습을 했다. 조나단은 수면에 닿을 듯이 낮게 나는 걸 더 좋아했고 높은 곳에서 빠른 속도로 낙하하는 속도를 즐겼다. 조나단은 창조적 파괴로 혁신을 일으킨 갈매기다. 갈매기 역사상 최고 속도를 기록했고 다른 갈매기들이 엄두도 내지 않은 곡예 비행을 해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에서 자기 몸을 제어하기 위해 날개를 움직이는 기술을 발견했다. 바람이 괴물처럼 으르렁거렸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 백사십 킬로미터, 백구십 킬로미터. 속도는 점점 빨라졌습니다. 시속 이백이십 킬로미터가 되자 시속 십일 킬로미터였을 때 보다 오히려 날개를 버티기가 수월해졌습니다. 조나단은 날개 끝을 아주 살짝 비틀어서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회색 대포알처럼 바다와 충돌해서 산산조각 났을 것입니다. 마침내 갈매기 세계에서 누구도 도전하지 않은 공중회전까지 하게 됐을 때 갈매기 무리는 그를 쫓아낸다. 무리의 질서를 깼다는 이유에서다. 하지만 조나단은 나는 것을 포기할 수 없다. 새로운 비행술을 익히고 또 익힌다. 우두머리 갈매기는 위험과 전통을 거역했다며 그를 추방한다. 외톨이가 되었지만 조나단은 포기하지 않고 혼자 비행 연습을 한다. 그런 어느 날 두 마리의 갈매기가 찾아와 그를 천상의 세계로 데려간다. 그곳은 날고 싶은 열망을 가진 갈매기들이 자유롭게 나는 것을 배우고 익히는 이상의 세계다. 새로운 세상에서 만난 조나단의 스승은 이렇게 말해준다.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고. 조나단은 결국 그 어떤 갈매기보다 높이 그리고 멀리 날아오를 수 있었다. 조나단은 자유롭게 나는 완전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또다시 모험을 시작한다. 조나단은 자신이 이룬 성과를 혼자 독차지하려 하지 않았다. 다른 갈매기들과 나누고 싶어 했다. 자유라는 가치를 혼자 누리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누리고 싶어 했다. 조나단이 다시 지상으로 가려 하자 설리반 선생은 말린다. 왜 너를 추방한 그곳으로 돌아가려 하느냐고. 하지만 조나단은 생각은 확고하다. 자신이 사랑을 펼치는 방법은 진실을 찾고 싶어하는 갈매기에게 자신이 본 진실을 알려주는 일이라고. 그리고 플래처 린드라는 갈매기를 만나 첫 제자로 삼는다.
플래처, 보이는 것만 믿지 마. 내 눈이 보고 있는 것은 한계뿐이야. 플래처가 다 배웠다고 생각하는 순간 조나단은 허공으로 사라진다. 멘토가 떠나자 멘티는 다른 제자들을 가르치며 허공을 향해 다짐한다. 한계가 없다고 했죠, 조나단. 그렇다면 제가 희박한 공기를 뚫고 당신이 있는 바닷가를 찾아갈 날도 곧 오겠군요. 그땐 제가 익힌 새로운 비행 기술을 보여줄게요. 기다리세요.
숱한 한계, 혹독한 좌절, 뼛속 깊이 파고드는 외로움과 슬픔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비행 연습을 했던 갈매기 조나단은 결국 자신의 꿈을 이뤘다. 그의 성공 요건은 오직 하나, 끊임없는 열정이었다. 위험에도 굴하지 않고 협박에도 외로움에도 한계에도 절대 굴복하지 않고 시도하고 또 시도했던 것이다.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전부다라고 생각하던 세상의 평범한 갈매기들은 조나단의 높은 뜻을 이해하게 될까? 배를 출항시키면 그 배는 위험에 노출된다. 갑자기 풍랑을 만날 수 있고 또 갑자기 암초에 부딪힐 수도 있다. 하지만 배는 바다를 항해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지 정박해 놓으려고 만든 것이 아니다. 우리가 하는 일 역시 마찬가지다. 무엇인가에 도전하는 일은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다. 파도에 휩쓸릴 수도 있고 뜻하지 않은 바위를 만날 수도 있다. 하지만 실패가 두려워 도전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실패를 예약해두는 일과 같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곧 실패하는 것과 같다. 니체도 고난은 전진하는 자의 벗이라는 마치 행진곡과 같은 메시지를 남기지 않았던가. 고난 없이 도전이나 노력 없이는 그 어떤 성취도 없다. 정박을 위해서가 아니라 출항을 위한 꿈을 꾸는, 때로는 무모해 보일지라도 바다 한가운데로 몸을 던질 줄 아는 이들의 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렇다. 갈매기의 꿈 외 조나단은 기업가 정신을 일깨워준다. 젊은이들에게 자유비행을 가르치는 건 노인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것이다.